겉은 바삭, 속은 촉촉, 겉바속촉 감자채전이 왔다. 여기에 부추, 오징어, 새우 듬뿍 지글지글 구워주면 바삭바삭 고소한 맛에 팡팡 터지는 해산물의 식감, 해물 부추전까지. 농림축산식품장관 대상 수상. 전 요리의 대가, 전시현 명인의 손맛 그대로. 맛도 일품, 영양도 일품. 명인 일품 감자채전, 해물부추전. 꺼내서 간편히 굽기만 하면 끝! 지글지글 바삭바삭. 대박 맛집에서 먹던 그 맛을 집에서 간편하게 프라이팬에 구워 간장만 콕 찍어 먹어도 맛있고, 양파, 장아찌 올려 먹으면 good!
음.
꾸덕한 치즈 촤! 치즈 감자채전. 갖가지 재료 올려 샌드위치로도 감자채전 피자도 별미 중에 별미. 잠깐, 크기가 궁금하시다고요? 성인 손바닥만한 크기. 여기에 부추, 오징어, 새우 듬뿍 지글지글 구워주면 바삭바삭 고소한 맛에 팡팡 터지는 해산물의 식감, 해물 부추전까지. 감자채전 일곱 팩 스물한 장, 해물 부추전 세 팩 아홉 장을 더. 어마어마한 양, 총 열 팩 서른 장의 엄청난 양이 초특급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전 요리의 대가, 전시현 명인의 이름을 걸었다. 한 팩 다 드시고도 맛이 없으면, 양이 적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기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